C 언어의 반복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반복을 요청할 때에는 크게 세 가지 요청 사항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음, 오 회 반복을 컴퓨터한테 요청을 하려고 해요. 그럼 우리는 일부터 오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오 회 반복을 요청할 수도 있고요. 또는 오부터 일까지 일씩 감소하면서 오, 사, 삼, 이, 일로 오 회 요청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일부터 십까지 진행을 하면서 이씩 증가하는 거죠. 그러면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또 오 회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컴퓨터한테 오 회 요청을 할 때에는 크게 우리가 필요한 요소가 시작값이 필요합니다. 이 시작값은 초기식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범위 있죠? 사실은 이 마침값인데 이 범위 설정, 이를 조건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증가하거나 감소를 통해서 이 반복의 횟수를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증감식, 이렇게 삼 요소가 필요하게 됩니다. 네. 자, C 언어로 우리가 이 반복을 하려면 while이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if 때와 동일하게 while 다음에 소괄호가 등장을 해 이 소괄호 안에 조건의 결과가 일일 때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괄호 영역을 통해서 반복할 동안 실행할 문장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일부터 오까지 출력하는 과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만약 우리가 반복문이 없다면 printf로 일부터 오까지 다섯 줄의 코드를 작성해야 했겠지만 지금 이 수식을 보게 되면 먼저 n이라는 이름으로 변수 일을 설정을 합니다. n 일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while이라는 키워드는 if 때와 다르게 소괄호의 조건의 결과가 참 일 동안 계속 실행되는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n은 일로 일은 오 이하가 맞음으로 참이 됩니다. 그럼 중괄호 안으로 들어와서 화면에 일을 출력을 하게 되겠죠? 일이 출력이 되겠고요. 내부적으로 일 더하기 일을 통해서 n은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n을 이제 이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럼 여기까지 실행을 한 다음에 반드시 반복문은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 조건의 결과가 참인지를 또 확인을 해요. 그런데 이는 오 이하가 맞음으로 또 진입을 하게 돼서 이를 출력을 하고요. 또 이 더하기 삼, 아, 일을 통해서 삼이 되겠죠? 삼 또한 오 이하가 맞으니까 출력을 하게 되겠고요.
또 삼 더하기를 통해 사가 되겠고요. 사 또한 오 이하가 맞으므로 화면에 사가 출력이 되겠고요. 그쵸? 자, 마지막으로 사 더하기를 통해서 이제 또 오가 됩니다. 그러면 오는 오 이하가 맞으므로 화면에 출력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오 더하기 일을 통해서 n은 육이 됩니다. 그쵸? 하지만 육은 오 이하가 아니므로 거짓이 되어서 드디어 반복문을 탈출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반드시 이 반복문은 종료 설정, 즉 범위 설정이 명확해야 논리적 오류가 발생하지 않으므로 그 부분을 주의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